지금부터 온도를 읽는 실습을 해보겠습니다. 회로가 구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이제 아두이노 프로그램 짜줘야 되는데, 아두이노에서는 예제가 있습니다. 예제 파일 중에서 01 basic에 가면 analog read serial이 있습니다. serial port를 이것을 화면에 나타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serial.begin에서 컴퓨터와 9600비트로 데이터를 주고받겠다는 약속을 해주시고, 루프에서 analog read A0 센서에 읽어와갖고 그걸 화면에 찍습니다. 1초에 1000번은 너무 많기 때문에 1초에 400번 정도, 0.4초마다 한 번씩 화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실행을 시키면은 컴파일이 먼저 스케치가 컴파일이 되고, 컴파일이 되는데 이게 지금 다른 포트 열려있네. 반드시 포트를 닫고 다시금 실행을 시키면은 포트는 한꺼번에 하나밖에 열리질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중복해 쓸 수가 없습니다. Uploading이 완료되지면 완료가 나와요. 그 다음에 serial 모니터를 열면은 그대로 이제 값이 여기에 나옵니다. 그게 아날로그 값입니다. 제가 손을 온도 센서를 쥐고 있으면 값이 올라갑니다. 600, 675, 678. 손을 놓게 되면 또 값이 내려갑니다. 이건 지금 0부터 1023까지 값이기 때문에 이거를 온도로 변환해 보겠습니다. 온도로 변환하려고 하면은 지금 구미과학관에 온도 변환 함수가 있죠. 여기 있습니다. 온도 변환 함수. 이거는 센서를 만든 업체에서 제공해 줍니다. 함수인데 이 함수를 프로그램에 넣으면 됩니다. Serial 모니터 반드시 정지를 시키시고, 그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으로 가셔가지고 루프 위에 여기다가 복사한 걸 넣습니다. 넣고 여기에 thermostat 해갖고 V 해놔는 요 지점을 복사를 해 가셔가지고 요거는 정수값을 가져와서 온도로 계산해가 보내주는 건데, analog read 한 다음에 여기 analog read 되어 있는 요 값을 여기서 여러분들이 엔터 치고 여러분들이 DOUBLE라고 double로 해서 A라는 값을 <clears throat> 만들어 주는데, 이건 여러분들이 요 속에 가져갈 때는 sensor value 더블 클릭하고 integer V 해놔 여기다가 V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엔터 하시고, 좀 전에 sensor value 해줬는데 이번에 A를 찍어주면 됩니다. 더블 클릭하시고 A, 이렇게 해서 제가 실행을 시키겠습니다. 포트 열려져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포트를 미리 닫아야 합니다. 컴파일이 되고 uploading이 완료됐습니다. 여러분 열어보시면은 현재 온도가 27.06도. 제가 손을 잡으면 30도 넘어가겠죠? 29도, 30도, 30, 30도 넘어갔습니다. 손 놓게 된다. 지금 온도가 제자리로 갑니다. 감사합니다.